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까 그 영향은 미국은 대표적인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다. 자본주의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주식시장도 매우 발달해 있다. 세계적으로 우수한 기업들은 미국 뉴욕시장에 상장되어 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은 셀 수 없이 많다. 미국은 양당 정치 구조이다. 공화당과 민주당이다. 양당 모두 자본주의이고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정당이다. 공산당이나 사회주의 정책 정강을 채택하지 않고 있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재집권하여 다양한 행정명령을 조치하였고 여기에 반대하는 그룹의 반항으로 미국이 어려운 상황이다. 관세도 높이고 국경도 봉쇄하는 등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조치를 취하고 있다. 정부 효율성부 디오지이를 새롭게 창설하고 많은 조치를 내리는 데에서도 반발이 조직적인 것이다. 공무원 수를 줄이다든지 아니면 정부기구를 없앤다든지 하는 조치는 세계 모든 국가들이 하려 해도 조직적 반발이 있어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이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의 수장 역할을 하면서 실제 진행하였다. 환율은 조작하며 떨어뜨리지는 않겠지만 트럼프 정부는 환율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많다. 거기에 이자율도 하락 추세를 이끌 가능성이 있다. 채권의 이자율을 떨어뜨릴 것으로 보인다. 미국의 최대 아킬레스건은 부채가 많다는 것이다. 물론 부채 한도를 지속적으로 늘려왔지만 향후 추이를 살펴보아야 한다. 미국 경제가 추락할 가능성은 없다고 보이지만 여러 가지 대외적인 여건이 쉽지가 않다. 미국 최우선주의를 채택할 것은 분명하다. 미국 내로 외국 기업을 유치하고 미국 내에서 제조하게 하면서 고용을 증가시키려 할 것이다. 실제 한국의 현대가 트럼프의 의도를 읽고 대폭적인 투자를 약속하고 실제 이행할 것이다. 미국 내에서 현대자동차가 생산되고 있지만 추가적인 생산이 늘어날 것이다. 공장의 증설이 예견된다. 주식시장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랠리가 두 달간 지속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초에 보면 거의 반납한 상황이다. 더 하락할 개연성도 있지만 미국 시장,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은 여전히 높기 때문에 기회가 여전히 있다고 보인다. 중국은 저가의 전략으로 내부적인 몰락을 감추면서 대외적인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 저가 전략 지속으로 동종업계를 죽이고 추후 미래를 도모하고 있다고 보인다. 실제로 중국 기업의 내부 수익률은 형편없는 상황으로 보인다. 기술도 수입하고 인력도 찾아가는 전략이다. 글로벌적으로 볼 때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쉽게 종전으로 미국이 원하는 대로 가는 데는 난관이 있다고 보인다. 이스라엘과 중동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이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유리하게 이끌 가능성은 높다. 독일을 비롯한 이유도 단일 대우를 정비하지 못하고 있고 중국에 당하고 있는 국면이다. 미국 경제는 세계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국가로 그 행보는 글로벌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트럼프 정부가 재집권하면서 보호주의 경제 정책과 미국 우선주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관세 인상, 국경 봉쇄, 그리고 외국 기업의 미국 내 생산 강화 유도는 글로벌 경제 관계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급증하는 미국의 부채와 정치적 갈등은 경제 안정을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미국 시장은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과의 갈등, 중동 문제 등 외부 변수는 경제의 불확실성을 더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행보는 글로벌 경제와 연결되어 있으며 한국은 자동차 산업과 같은 분야에서 이를 기회로 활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는 미국 경제가 보여줄 향후 방향에 따라 새로운 균형을 맞추게 될 것입니다. 좀 더 구체화해보면 지금 미국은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기업은 Magnificent Seven이 대표적입니다. 테슬라도 좀 더 분발해야 합니다. 전기차 부분이 중국의 추격으로, 즉 배터리 재료 확보, 지속시간, 충전시간 단축 등으로 기술 격차는 사라지고 있고 가격 차원에서도 저가 공세로 어려운 상황인 것은 사실입니다. 관세로 버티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죠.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정부 도지에 차출되어 일하는 상황이라 더욱 어려운 상황일 것입니다. 정부로부터 로보택시 옵티머스 자율주행 등 분야에서 결국 얻어낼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아니, 그만큼 기술이 개발이 완성되었다는 것이죠. 에너지 분야에서도 적에너지 공급을 하도록 오펙 국가에게 신호를 보내고 실제 가격이 떨어지면서 소비자 물가는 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관세를 높이고 있는 부분을 상쇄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관세를 높이면서 미국 내 생산을 늘리게 하고 미국 내 고용을 증가시키려는 전략은 중장기적인 효과가 있는 분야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쉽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미국 경제가 흥한다는 시나리오가 나오려면 주도적인 산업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그 중에 하나로 판단됩니다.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상실되는 직업군이 있지만 새로운 산업이 생성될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자도 고도의 전략이 융합되어야 할 것입니다. 미국 경제는 세계 경제의 중심축으로 그 변화는 글로벌 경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트럼프 정부 재집권 후 보호주의와 미국 우선주의가 강화되며 관세 인상, 국경 봉쇄, 외국 기업 유치를 통해 미국 내 생산 기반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합니다. 그러나 급증하는 부채와 정치적 갈등은 경제 안정의 잠재적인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에이아이와 같은 산업의 발전이 필수적이며 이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산업 재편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의 저가 공세, 중동 문제 등 외부 변수는 경제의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지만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과 시장 지배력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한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은 이를 기회로 활용하거나 대비하며 미국 경제의 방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행보는 향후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균형을 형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로봇 산업의 중요한 모멘트가 작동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대표적인 내용인 옵티머스가 보유하고 있는 손가락의 자유도입니다.
인간 손 동작보다 더 자유스럽고 정확한 자유도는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기 시작하면 폭발적인 시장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산업연구원 글로벌 개발원 등 우리 연구는 산업 분석 차원에서 미국 기업과 한국 기업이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문화 컨텐츠 분야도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보입니다. 인간은 싫증도 느끼면서 재미에 대한 욕구도 엄청납니다. 과거에 게임도 시작 단계에서 회의적인 견해도 있었지만 결국 게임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에이아이와 결합하는 의료 제약 산업에 우리는 주목합니다. 신약이 성공할 개연성이 매우 높고 비용 효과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대표적인 물질도 개발 발굴될 것입니다. 미국이 영향력이 매우 커질 것입니다. 미국 경제는 세계 경제의 중심에서 그 동향이 글로벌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트럼프 정부 재집권 이후 보호주의와 미국 우선주의가 더욱 강화되며 관세 인상과 같은 정책이 시행되고 외국 기업의 미국 내 생산 유도를 통해 고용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급증하는 부채와 정치적 갈등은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의 저가 전략, 중동 리스크와 같은 외부 변수 또한 경제적 불확실성을 더합니다. 반면 에이아이 같은 신기술 산업의 발전과 에너지 자급화, 의료, 로봇 분야에서의 혁신 가능성은 새로운 경제 성장을 견인할 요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국가들은 변화하는 미국 경제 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균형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의 달인이라는 평이 있습니다. 글로벌적인 관점에서 이유, 러시아, 한국, 아시아, 중동 등 곳곳에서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확대하려는 노력은 지속될 것이고 실제 얻는 구조가 가시화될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반기에 일어나고 하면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도 시그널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면 미국 경제는 기초가 다시 다져지면서 희망적인 사인을 보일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 엘엔지도 추가 생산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에너지 가격을 안정화하면서 전기값을 낮추면 산업 전반의 경쟁력을 키울 것입니다. 우수인재도 골라서 테러나 이데올로기상 좌익 편향된 인물은 걸러내는 작업도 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기술전쟁, 정보전쟁으로 인식하는 시대입니다. 미국 경제가 부채로 시달리는 시기이지만 이익 구조를 마련하면서 돌파구를 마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 차 대전의 경험을 분석 토대로 엔오투를 너무 크게 방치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 우위를 각 분야에서 격차를 벌리면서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전통적인 우방 한국의 가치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금 강조하지만 미국 경제는 세계 경제의 중심축으로 그 변화는 글로벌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트럼프 정부의 재집권은 보호주의와 미국 우선주의를 강화하며 관세 인상, 국경 봉쇄, 외국 기업의 미국 내 생산 유도를 통한 고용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급증한 부채와 정치적 갈등은 미국 경제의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저가 전략, 중동 문제 등 외부 변수는 불확실성을 더하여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조절하면 반전시킬 노하우가 필요해집니다. 반면 에이아이, 에너지, 의료, 로봇 등의 첨단 산업은 경제 회복의 새로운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각국은 이러한 미국 경제의 변화 속에서 기회를 모색하고 있으며 미국의 전략적 선택의 행보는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균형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탄탄한 산업 기반과 혁신을 통해 미국 경제가 긍정적인 신호를 보인다면 세계적으로도 더 큰 경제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기존 언론들은 사실 트럼프 관세 본격화의 인플레 우려라는 제목의 논조를 지속하고 있기는 합니다. 대표적 기관인 제이피모건은 미국 경제 침체 가능성 더욱 높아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삼십 퍼센트 산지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은 기업들 관세 우려에 선제 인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프오엠씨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어쨌든 반세기 만에 가장 큰 달러 위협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동의하면서도 기회를 정확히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부적인 전략 동향은 추가적인 영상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하는 콘텐츠 내용은 독자적인 내용입니다. 출처를 밝히시고 인용은 환영합니다. 세피디티비는 글로벌 경제산업연구원 글로스본과 함께 좋은 자료 정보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생양 교수입니다. 양지청입니다.